치료법 얘기를 오래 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치료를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. 저는 되게 아이러니한 게 저도 개인 유튜브를 하는데 정말 많은 질문이 그래서 어떻게 치료하나요? 그걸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. 어떻게 극복하나요? 내가 극복을 할 수 있으면 그건 질환이 아니에요. 내가 불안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방법들 뭐 여러 가지 알려드려서 그게 된다. 그거는 불안장애 아니에요. 내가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려서 벗어날 수 있다. 그건 우울증 아니에요. 그냥 우울감이고 그냥 슬럼프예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아쉽더라고요. 아, 참 진짜 너무 이 인식이 안 돼 있구나, 사회적으로. 제가 암에 걸렸는데 이 암을 어떻게 하면 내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을까요? 이런 질문이랑 똑같은 거예요. 쉽게 말하면. 치료 쭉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신체적인 증상들이 범불안장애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선은 이제 환자분들이 흔히 신체 증상 장애랑 비슷하게 내가 뭔가 진짜 무슨 병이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. 여기 뭐가 있다 또는 뭐 신장병이 있다, 그런 의심이나 불안이 자꾸 들기 때문에 필요한 검사는 좀 확실하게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검사를 다 하고 왔었어도 또 검사와 조금 다르게 또 추가된 것들이 나타나면 그래도 또 검사를 할 필요가 있기도 하고, 진짜 중요한 게 신체 질환이 없음을 환자분한테 확신을 심어줘야 되고, 그러기 위해서는 의사 자신도 이게 신체 증상 때문이라는 그런 의심이 아예 안 들게 확실하게 해야지 집중해서 포커스를 심리적인 부분에 맞추고 치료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1번이에요. 신체 질환이 없음을 의사도 확신하고 환자도 그걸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게 1번. 그러기 위해서는 검사도 좀 해야 된다. 애매하게 뭐 신체 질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한번 해보죠 이런 게 아니라 확실하게. 그래서 필요한 검사를 해야 된다. 그리고 아무리 검사하고 또 이상이 없음이 나와도 역시나 불안이 메인인 분이기 때문에 혹시 놓치진 않았을까, 그래도 이게 나타나는데 다른 데서 또 검사해볼까요? 막 이런 식으로 자꾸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합니다. 설명 다 했는데 다음날 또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면은 당연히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이 쉽지 않아요. 하지만 역시 치료 원칙으로 나와 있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지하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절하게 설명을 또 해줘야 돼요. 어렵죠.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. 이런 환자분이 의사를 신뢰하고 라포 형성이라고 하죠. 의사 환자 관계를 잘 형성해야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가 있지. 근데 많은 분들이 범불안장애 환자분도 그렇고 신체 증상 환자분도 그렇고 여기서 삐걱대기 때문에 이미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. 심리적인 것과 관련된다는 생각을 더 하기 싫어지고 더 신체적인 이유를 찾으려고 닥터 쇼핑을 그래서 많이 합니다. 여기저기 자꾸 다니면서 검사하고, 이 병원 갔더니 또 외면받고 또 딴 병원 가서 또 라포를 형성해야지만 아, 이게 혹시나 정말 이 심리적인 부분과 관련이 될 수 있겠다, 나의 무의식의 갈등과 관련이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씩 할 수가 있어요. 그럴 때 같이 이제 이런 치료를 하는 건데, 그러면은 불안하니까 항불안제를 먹으면은 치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항불안제를 써요. 근데 쉽게 말하면 안정제인데 임시방편으로 이제 불안을 줄여주는 거예요. 영구적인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항불안제는 많은 경우에 의존성이 있기 때문에 2주에서 6주 정도만 집중해서 쓰고 불안을 우선 감소시키고, 왜냐면 불안을 좀 줄여줘야지 환자분이 증상이 좀 줄어들고 그래서 치료받는 느낌이 들면서 의사를 신뢰하게 되거든요. 증상을 우선 완화시키는 경험을 해주는 거, 그래야지 자신감이 생기고 그래야지 좀 편하게 나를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국한해서 씁니다. 근본적인 치료제가 아니에요. 그 다음에 항우울제를 당연히 씁니다. 항우울제는 정신과에서 굉장히 제일 많이 쓰는 약이에요. 우울증에도 쓰고 불안장애도 쓰고 강박장애도 쓰고 신체증상장애도 쓰고 신체변형장애도 쓰고, 그 이유는 또 항우울제도 종류가 다양해서 여러 가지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기 때문에 이런 범불안장애, 불안과 관련된 부분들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. 제일 흔한 거는 이제 세로토닌 관련된 약물이죠. 그 다음에 항우울제 중에서도 특히 신체 증상과 관련된 불안에 특히 효과적인 항우울제도 또 있고, 그 다음에 베타 차단제라는 거는 인데랄이라는 그 상품명인데 보통은 수행 불안이라고 하죠. 뭐 발표 전이나 무대 올라가기 전에 너무 떨려가지고 발표 프레젠테이션 잘 못할 것 같은 그럴 때 그 직전에 이제 복용하고 하면은 좀 편해지고, 수능 불안 때도 역시 쓰고, 내가 평상시 공부 잘하고 모의고사도 잘 보는데 수능만 되면 너무 불안해서 그걸 조절을 못해서 망친다, 머리가 하얘져서, 그런 분들한테 딱 수능 날, 전날 베타 차단제 쓰면서 그것만 조금 조절해도 이제 실력대로는 나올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죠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역시 신체 증상 중에서 막 떨리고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 거가 시작이 돼서 불안으로 이어지는 범불안 장애인 경우에는 그런 심장이 두근거리는 그런 느낌만 좀 줄여줘도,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것만 좀 천천히 뛰게 해줘도, 이제 베타 차단제가 원래는 혈압약 용도로 쓰는 거긴 한데 그래서 천천히 뛰어요. 천천히 뛰게 부정맥 치료로 쓰기도 하고, 천천히 뛰게 되면 내 몸이 심장이 천천히 뛰니까 조금 덜 불안하게 또 인식이 되거든요. 빨리 뛰면 더 불안해지고, 이런 용도로 또 쓰기도 하고. 이게 이제 약물 치료고요. 이거는 준비 과정이지만 제일 중요한 거. 그 다음에 이건 약물 치료. 그 다음에 이제 정신치료라는 게 이제 보통 상담치료인 건데, 정신치료가 되게 중요해요. 범불안 장애에서. 약보다 더 중요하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 불안이 굉장히 오래되면서 굳어진 거라서 인지 왜곡도 이미 내 안에 많이 패턴화가 되어 있고, 불안이라는 이 정서에 많이 압도가 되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약보다 어떻게 보면 더 근본적인 치료가 많이 됩니다. 특히나 어떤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냐면 정말 낫고 싶다 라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치료예요. 상담치료, 분석적인 상담치료.